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이 일일초가 또 예뻐 보이길래 제가 또 영상에 담아봅니다. <laughs> 너무 일일초를 많이 보여드려서 조금 그렇긴 한데 제 눈에는 너무 예뻐 보이거든요. 저만 늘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지만 이 일일초가 일 년 열두 달 피는 기는 하지만은 어, 겨울에는 꽃이 피기는 해도 꽃송이가 되게 자그마하게 그렇게 피고요. 근데 요즘에 이 무더운 한여름 이맘때가 일일초는 제일 꽃 피기 좋은 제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꽃이 요즘 너무 예쁘게 화려하게 이렇게 많이 피어 있답니다. 그리고 이 더운 여름이 제철이기는 해도 너무 더울 때보다는 요 며칠 기온이 살짝 내려가니까 꽃이 이렇게 크기도 엄청 커요. 지금 꽃 크기도 지금 제일로 큰 것 같고 이맘때가 제일로 예쁜 시기인 것 같네요. 제 눈에만 이렇게 화려하고 예뻐 보인지는 모르지만 <laughs> 너무 예뻐 보인답니다. 그리고 이 꽃을 어느 때는 이렇게 자세히 보고 있으면 마치 복사꽃이 피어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정말로 예뻐 보이거든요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<laughs> 그리고 이거, 이거는 제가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. 이것도 꽃이 요즘같이 이렇게 뜨거운 여름날에 이게 꽃이 피는 시기인 것 같은데요. 요즘에는 거의 이것도 피어 있는 시간은 한 하루밖에 안 되는 것 같고, 근데 이제 다른 꽃송이가 이어서 계속 올라오니까 그 나름대로 또 꽃도 계속 피어 있는 것 같고 그러네요. 이것도 보니까 기온이 살짝 내려갔을 때는 좀 이, 삼 일 그 정도 꽃이 피어 있는 것 같은데 요즘같이 이렇게 뜨거운 날에는 하루밖에 안 피어 있네요. 그래서 조금은 아쉽지만 또 그 나름대로 예쁘답니다. 이렇게.
이렇게 여기도 한 폭이 있고요. 목베고니아, 이것도 늘 꽃이 피어 있답니다. 이거, 이거는 꽃기린. 이것도 일 년 열두 달 햇볕 드는 곳에만 놔두면 꽃이 계속 피거든요. 이것도. 어, 근데 추위를 너무 심하게 타니까, 어, 겨울이 와도 얘는 조금 일찍 실내로 들여다 놔야 되는 것 같아요. 실내에서 창가에 햇볕만 드는 곳에 놔두면 겨울에도 계속 이렇게 빨간 꽃을 피워주니까 되게 앙증맞고 예뻐요. 이것도. 얘는 빨갛고 이렇게 자그마한 거 이런 걸 피워주니까 자세히 보면 이거는 또 마치 앵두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것처럼 간혹가다 그렇게 느낄 때도 있어요. <laughs> 제 눈에는 이것도 엄청 귀엽고 예쁘답니다. 이렇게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